안녕하세요. 청소 전문 및 건물관리업체 주 삼성종합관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인천 남동공단 회사 사무실 및 에폭시 바닥 왁스 작업입니다. 이곳은 저희가 일상 관리하는 업체인데 정기적으로 1년에 두 번씩 왁스 작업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2층, 3층을 청소하러 다시 방문 왔답니다. 바닥을 보시면 많이 지저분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사무실 방이 여러 개 있어서 일반 바닥부터 에폭시 바닥까지 다양하게 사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각 방엔 의자와 짐들이 있어 작업에 방해되는 물건 모두 복도로 빼거나 책상 위로 올려서 진행하였습니다. 바닥엔 먼지와 얼룩이 많이 껴있기 때문에 박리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고, 이 회사는 따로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짐을 오르락 내리락 하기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깨끗해지는 바닥을 보며 열심히 작업을 하였습니다. 세척하기 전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전선 커버에 테이핑을 붙이는 것과 리스킹 작업인데요. 아무래도 약품을 사용하여 전선 커버에 들어가면 고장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테이프로 막아주었습니다. 또한 세척 작업 때 먼지가 많아 방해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리스킹 걸레를 이용하여 1차적으로 제거를 해줌으로써 앞으로의 작업을 수월하게 진행하였습니다. 테이핑과 리스킹 작업을 끝내면 약품을 바르고 세척을 진행하는데요. 사진엔 없지만 따로 큰 통에 박리제와 소포제 그리고 물을 함께 섞어 바닥에 발라주었습니다. 여기서 소포제는 약품의 거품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넣지 않고 하는 것보다 넣고 하는 게 효율성이 좋습니다. 그렇게 다 바르고 나면 기계를 이용하여 세척을 진행하고, 때와 얼룩이 많기 때문에 기계 위에 추 3개를 사용하여 무게를 올려 더 잘 벗겨내도록 하였습니다. 사무실 안은 여러 책상들과 물건들이 경로를 받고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책상 안과 모서리 등 빠짐없이 세척해줍니다. 세척이 끝나면 약품을 제거해야 하는데요. 청소기로 약품을 빨다 보면 금방 물이 차서 자주 물을 버려주어야 하는 단점이 있는데, 아까 저희가 약품 중에 넣은 소포제 덕분에 거품이 줄어 부피를 덜 차지하기에 좀 더 많이 빨아들일 수 있는 효율을 내는 게 여기서 나타납니다.
약품을 다 제거하면 대걸레로 바닥을 닦아주는데요. 깨끗한 물에 적신 대걸레로 미세하게 남아있는 약품과 기계가 들어가지 못한 작은 틈 사이를 꼼꼼하게 닦아줍니다. 특히 바닥의 모서리 같은 경우 기계가 동그랗기 때문에 잘 닦이지 않아 따로 저희가 수세미와 카레라를 사용하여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바닥이 다 마르고 나면 왁스를 바르기 시작하는데요. 바를 때는 결에 맞게 바르고 내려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렇게나 하게 되면 왁스 걸레가 지나간 자리에 자국이 한눈에 보여 좋지 않기 때문에 결에 맞도록 천천히 바르는 곳도 겹치면서 내려오는 게 안정적이고 보기에도 훨 좋습니다. 왁스 같은 경우 하다 보면 어딘가 빼먹거나 너무 많이 사용하여 뭉쳐지기도 하는데요. 이것도 마르고 나면 그 부분만 확 티가 나 항상 문제없는지 확인하면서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두 번 바르면 작업은 끝이 납니다. 작업 전과 후 사진 및 영상입니다. 하기 전과 비교하면 때와 얼룩이 많이 사라지고 광도 잘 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처럼 체계적으로 작업 순서에 맞게 진행하여 차질이 없도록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닥 관리하기 어렵거나 많이 지저분할 경우 왁스 작업 한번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인천 남동공단 회사 사무실 및 에폭시 바닥 왁스 작업을 맡은 주 삼성종합관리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eah, she's so holy. Got me back in on my knees. Oh, she left me lonely. I swear it's hard to believe. She was the only.